질문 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방의 구조에 대한 질문 드립니다. 옛날에 방의 구조를 보거나 밥상을 보면 정사각형이 없습니다. 제 작은 소견으로는 직사각형보다는 정사각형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만 분명 여기에는 선조들의 깊은 숨겨진 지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스승님께 질문드립니다. 스승님의 고경을, 고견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옛 선조님, 옛 선조님들은 정말 훌륭하고 지혜로웠습니다. 우리가 직사각형이 있고 정사각형이 있는데 정사각형은 음이면 음, 양이면 양의 기운이에요. 정사각형은 이게 음의 기운이면 음, 양의 기운이면 양으로 끝난다는 뜻입니다. 근데 직사각형은 한쪽은 음이 되고 한쪽은 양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한쪽은 음의 기운이면 한쪽은 양의 기운. 이쪽이 양의 기운이면 이쪽이 음의 기운. 그래서 음양 배합 기운으로서 사용을 할 때 이 물건 에너지도 좋기 때문에 밥상이나 모든 물건들을 정사각형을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집을 질 때도 직사각형으로 짓지 정사각형으로 집을 짓지 않습니다. 우리 주택 문화가 오래됐지만 정사각형으로 지은 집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직사각형으로 집을 지어서 오 대 삼이나 때로는 뭐 칠 대 오나 아니면 삼 대 일이나 어? 비율이 그러니까 오 대 삼, 뭐 오 대 이, 예? 아니면 삼 대 이, 아니면 칠 대 오 이런 식으로라도 직사각형으로 집을 짓고 살았지 정사각형으로 짓지 않았다. 이 정사각형은 바로 음이면 음, 양이면 양, 한쪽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집을 지어도 음양의 기운이 맞아야 되고 물건을 쓰더라도 음양의 기운이 맞을 때 우리 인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음양 법칙을 맞추기 위해서 직사각형을 많이 썼던 것입니다.
근데 이참에 여러분에게 풍수적 기운을 하나 어, 팁을 드리면, 이 강당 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사각형이지만 좀 이렇게 모가나게 반듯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러나 밥상, 식탁 같은 경우는 가급적 어, 직사각형이라도, 그러니까 식탁을 정사각형 쓰지 말라 이 뜻이에요. 직사각형이라도 이렇게 모서리가 아, 둥글게 된 상을 쓰는 게 좋습니다. 저 모서리가 뾰족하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모서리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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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그러니까 직사각형이라도 끝 모서리는 둥글게 이루어진 식탁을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아이들 공부하는 책상도 벽에 딱 붙을 때는 직사각형이면서 모서리가 있다 하더라도 큰 무리가 없지만, 아, 이렇게 방 가운데 책상을 놓거나 예를 들어 벽에 바짝 붙이지 않을 때는 모서리가 없는 책상을 쓰는 게 좋고, 거실에 놓는 티테이블, 이 또한 정사각형은 좋지 않고 직사각형이든 원탁이 좋은데 직사각형인 경우에 모서리가 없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그 방에서 좌담을 나누는 뭐 상이라든가, 아, 또 이렇게 마당에서 같이 모여 앉아서 차 한 잔 마시는 테이블을 놓는다든가, 이런 것들도 모가 나지 않는 걸 놓는 게 좋다. 그 이유는 모가 나게 되면 어느 한 부분을 찌르는 형국이에요. 모가 나면 이 한 부분을 찌르는 형국이기 때문에 찌르는 방향에 있는 물건이든 사람이든 득되지 않기 때문에 이 모가 나는 건 가급적 안 쓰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 그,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잘 모르고 이 저에게 그 밥상을 하라고 선물을 했는데 정사각형을 해가지고 왔어요. 어떤 분이 모르고. 그러길래 내가 참 미안하지만 정사각형의 상을 쓸 수 없으니 요것을 직사각형으로 좀 교환했으면 좋겠다 해서 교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미 그런 이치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걸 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항상 식탁이나 모든 물건들 모든 밥상, 모든 제상, 모든 그 티테이블 이런 걸 다 직사각형은 가급적 피하도록 하고, 아니, 자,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은 피하도록 하고 직사각형이나 원탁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 명이 티테이블로 쓰는 테이블은 가급적 원탁이 좋습니다. 그 원탁이 좋은 이유는 원탁은 에너지가 돌기 때문에 부딪힘이 없어요. 그리고 친화적 기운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티테이블은 최대한 원탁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실에 놓는 테이블은 최대한 원탁을 놓도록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식탁도 분위기나 공간이 원탁을 놓을 수 있는 조건이면 원탁을 쓰는 게 좋습니다. 식탁도. 근데 원탁을 놓기 어려운 조건들이면 뭐가 없는 직사각형을 쓰라는 뜻입니다. 이 선조님들의 지혜를 우리는 바르게 받아들여서 노력하라는 뜻입니다.